드디어 이십이 챔스가 출시됐어. 할만한 매물이 있을까 싶지만 첫날엔 무수한 빨간불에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 그래도 둘째 날이 되니 할만한 매물이 생겼어. 바로 가보자고. 이 매물은 삼 카나 사 카를 사서 은카 강화해주면 돼. 삼 카가 이득이 훨씬 크지만 구매가 굉장히 어려우니 사 카를 사서 강장해주는 기준으로 할게. 은카 기대비용 백육십오억, 피방 타클스쿠 기준 기대수익 백십억, 갱신시간은 짝수 십팔에서 삼십팔 분이야. 일 트 성공 시 이백삼십오억 이득, 사 트까지는 이득이야. 주의사항은 이제 막 출시된 카드라 변수가 많아. 지금 상황 보니까 하한가 매물이 쌓일 확률이 높아 보이니 시간이 흐르면 팔기 어려울 거야. 상황 봐서 강장해주면 돼. 쓰이는 재료랑 강화 예시 보여줄게. 슛! 역시 든든하다. 국밥 매물. 추천해준 매물만 알면 야, 너도 강장할 수 있어.